얼굴에 그냥 쏴주세요.
네.
이렇게. 고민 있는 주름 부위에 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주사기 모양은 흉내냈지만 이 안에 들어간 특허 성분은 흉내를 못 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쏴주시면 돼요. 여기에 지금 앰플 제형이라고 말씀드렸죠. 안쪽에 들어가는 속도를 보시면 역시 앰플이어서 그런지 안쪽으로 순식간에 벌써 흡수 끝. 팔자주름도 깊게 볼 전체가 꺼져가지고 생기는 게 팔자주름이잖아요.
네.
팔자주름도 벌써 흡수 끝. 진짜 볼에 완전 미세하게 잔주름처럼 올라와 있는 주름도 관리 끝.
네.
심지어 목까지, 미간까지. 이렇게 관리를 끝내시면 되니까
근데 오늘 아침 일찍인데 소정 씨 얼굴 피부 왜 이렇게 좋아요?
얼굴 전체 지금 저는 광노화 관리, 주름 관리, 기초 관리 한꺼번에 끝낸 거예요.
어? 네.
이렇게 위로 끌어올려주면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 자체가 그냥 예사 성분이 아니잖아요.
어. 그렇죠. 이게 어, 모양은 뭐 주사기 비스무리꾸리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홈앤쇼핑에서 음.
네.
유일하게 자외선 광노화에 의한 주름 개선 특허 성분은 이거밖에 없어요.
그쵸.
제가 알기로는 뭐 다른 곳에서도 이거는 뭐 흉내낼 수가 없어요.
음.
십삼 년째 이 아이가 독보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네.
나는 주름 관리를 그동안 몇십 년 동안 해왔는데 내가 쓰는 화장품도 뒷면을 보면은 주름 개선 기능성 이렇게 쓰여 있는 화장품 거의 대부분 쓰실 거예요.
예.
근데 왜 달라지지 않느냐?
그런데 왜?
이걸 보셔야 되는데 이걸 놓치셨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네.
홈앤쇼핑 안에서도 주름 특허 성분, 광노화에 의한 주름 개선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는 이런 화장품은 지금 리더스밖에 없어요.
그렇죠.
이래서 아예 주름의 스타트를 다시 끊는 느낌으로 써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딱 요거 네 개 썼습니다.
네.
보습 개선에 도움, 진피 안쪽이 치밀하게 밀도 있어지는 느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마의 깊은 주름부터 눈가의 옆쪽 까치발 주름, 눈 밑에 푹 꺼지는 주름, 팔자 볼이 전체적으로 축 내려앉으면서 그림자처럼 드리우는 팔자 주름 개선에까지 도움을 다 받아볼 수 있는 게 오늘 보시는 리더스 링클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나이가 이제 저도 곧 오십이 되는데요.
네.
예, 눈가에 이렇게 주름이 예전하고 달라서 웃지 않아도 주름이 잡혀 있어요.
그쵸.
근데 저런 부분이 왜 그러냐 보면 피부가 얇아져 있고 자외선 받아가지고요. 아까 콜라겐 감소시킨다 그랬잖아요.
네.
피부 얇아져 있고 축 처지면서 웃지 않아도 주름이 잡혀 있었던 주름이 뭔가 진피, 피부 속에서부터 좋아지니까 차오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맘때쯤 명절 다가오면 며느라, 나 주사기 다 썼는데 그거 이번에 올 때 좀 사가지고 와라.
네. 그러니까요. 오늘 열 박스 드리니까 나누어서 쓰시고 선물하시고 나도 쓰고 너무 좋으실 거고요.
네.
여기에 사실 저희는 요 블랙 캐비어가 처음 들어온다고 할 때 두 세트 정도겠지 저희들끼리 예상했었거든요.
네.
근데 오늘 플루이드 세럼 크림까지 해서 캐비어의 단백질이 피부 단백질과 굉장히 유사한 거 아세요?
그렇죠.
무려 세 세트 최다로 맞춰드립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가 이제 플루이드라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스킨 쓰고 로션 바르고 그랬었잖아요.
네.
요거 하나만 쓰시면 충분한 보습감 느껴지는 에센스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두 번째 쓰는 세럼, 요거 굉장히 진하죠.
네.
요거 만나시고 크림이 아주 이게 걸작이에요. 캐비어는 아미노산의 보고라고 하는데 나이 들수록 점점 아미노산 요즘 많이 부족, 단백질이 부족해서 저희들 그 사십 대 후반들 만나면 그 얘기해요.
네. 음. 네. 그쵸.
가끔 고기도 좀 먹어줘야 된다.
그러니까요. 안쪽을 채워주는 느낌 너무 좋으실 거예요.
예.
캐비어로 단백질까지 채웠습니다. 그리고 아마 백화점 일 층 매장 나가보시면 이거는 정말 들었다가 놨다 들었다 놨다 이러실 거예요. 태반 관리는 모든 여자들의 꿈이죠. 십삼만 원. 근데 오늘 저희가 십삼만 원, 십삼만 원 두 단지를 맞춰드리니까 태반 크림 그 호사스러운 관리를 여러분들 충분히 얼굴 위에 올려보실 수가 있는 건데, 저는 사실 호주에서 가지고 온 무슨 태반도 써보고 양태반도 써보고 되게 많이 태반에 관심이 많아서 써봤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제 기준에 태반은 다 좋은데 피부 안쪽에 뭔가 뻑뻑한 느낌?